마지막 역량으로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인류 발전에는 tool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도구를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해서 특히 이제 이 TOPCIT은 이론적으로도 이 학생이 잘 이해할 뿐만 아니라 도구 사용 능력도 얼마나 되는지 이런 거를 많이 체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이 TOPCIT, 특히 이 TOPCIT 온라인 사이트에 가면 UML 연습하기, 컴파일 연습하기가 있는데 특별히 이 UML로 다양한 다이아그램들을 그려보는 걸 꼭 연습하고 시험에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굉장히 여러분들이 좀 당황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여러 가지 도구 연습을 하는데 특별히 우리 여러분들의 선배인 우리 조수희 조교가 워낙 <laughs> 나보다도 더 이런 도구들을 잘 쓰기 때문에 우리 조수희 조교를 한번 초대해서 이어서 TOPCIT에 있는 여러 가지 도구를 연습하는 실습을 그렇게 한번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 잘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laughs> 잘 이해된 줄로 알고 우리 조수희 조교를 한번 초대해 보겠습니다. 조수희 조교?
네, 교수님.
네, 그러면 이게 화면 공유해 갖고 진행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은 끝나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교수님 메일이나 또는 교수님 연락처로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고 다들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조수희 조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석사과정, 소프트웨어 안전보안학과 석사과정 조수입니다. 오늘 TOPCIT에서 사용하는 도구에 대해서 같이 안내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일단은 TOPCIT에서 사용하는 tool들이 있는데 그 연습하는 거를 보시면은 TOPCIT 홈페이지에서 학습 가이드에 TOPCIT 연습하기라고 있습니다. 이제 그쪽에 쭉 내리다 보면은 여기서 TOPCIT IBT라고 해서 여기서 간단히 테스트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오늘 중점적으로 할 거는 이제 UML 연습하기에서 진행을 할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TOPCIT에서도 이제 자주 나오는 이런 빈출 유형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잘 나오는 게 클래스 다이어그램이고 그 다음에 시퀀스 다이어그램 그리고 use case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여기 왼쪽에 있는 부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 UML 그리기 들어가기 전에 일단 한 가지의 요구사항을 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이제 그거에 따라서 세 가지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는 이런 연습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은 이제 간단하게 dice 게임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소프트웨어 공학을 수강을 하셨으면은 이미 다 해봤을 간단한 예제인데요. 이렇게 같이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가다가 중간에 잘 이해 안 되는 부분이나 모르겠는 부분 있으면은 채팅창으로 언제든지 말씀 주시면 됩니다. 일단 요구사항 같은 경우에는 좀 크게 하면은 이제 한 명이 이제 주사위를 두 번 던지는데 이때 합이 7 이상이면 승리, 그렇지 않으면 패배를 판정한다라는 이제 간단한 주사위 게임입니다. 그럼 먼저 use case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use case라는 것 자체가 되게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거면서 소프트웨어 개발 섹션 그쪽에서 좀 빈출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use case의 이제 명세를 기반으로 나올 때가 있고 아니면은 이제 use case 다이어그램을 주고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라. 아니면 명세를 주고 그거에 대해서 그려라. 혹은 그거에 대한 설명의 이제 객관식 정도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use case, 이 요구 사항에 대한 use case 명세를 작성을 하라고 하면은 이제 이름은 플레이어 게임이고 actor는 플레이어, 이제 하는 사람이 플레이어니까 actor는 플레이어가 되고요. 기본 흐름이랑 예외 흐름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시험에서는 이런 기본 흐름이나 예외 흐름을 작성하라고는 적혀 있진 않고요. 이제 요거를 아마 주어질 겁니다. 그럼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팁으로 좀 작성을 해두었는데요. 이제 명세를 보여주고 다이어그램을 그리도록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보통 명세에 이쪽에 use case에 그 이벤트 이름이 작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기반으로 그 이름을 기반으로 다이어그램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해볼 다이어그램은 이제 간단하게 actor인 플레이어가 use case인 플레이 게임, 이제 이 dice 게임을 한다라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그럼 이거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OPCIT에 아까 들어오셨던 것처럼 여기에 와서 use case 다이어그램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은 use case 다이어그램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아마 TOPCIT에서도 각 문제마다 이런 식으로 UML 그릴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런 거는 대부분 간단히 이제 클릭하면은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클릭해서 이제 사람인 actor를 하나 데려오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플레이어라고 붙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스템의 boundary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클릭해서 하나를 가져오고 여기서는 이제 어떤 시스템인지 작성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use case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게임을 하는 use case가 play game이죠. 그래서 play game 작성을 해두고 여기서 플레이어 여기 actor 위에다가 살짝 마우스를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옆에 화살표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쭉 끌어다 놓으면은 이렇게 바로 연결되는 모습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use case는 간단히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는데 보통은 사람 하나에 대해서 그냥 다양한 많아도 한 3개까지의 use case를 주니까 간단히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습 결과도 이렇게 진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클래스 다이어그램입니다. 네, 클래스 다이어그램은 이제 자바 하실 때도 굉장히 많이 봤을 텐데, 이제 객체 지향 설계의 핵심이죠. 그래서 시스템 내에 클래스랑 그들 간의 관계를 좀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도구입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예제를 보여주기 위해서 클래스 3개를 가져온 건데요. 크게 플레이어 클래스, 이제 dice를 보여주는 die 클래스, 그 다음에 dice 게임이 들어가 있는 이런 클래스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이 세 개의 관계를 간단히 보여주자면은 이런 식으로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때 저희 클래스 다이어그램 같은 경우에는 화살표도 많고 그리고 이게 private인지 public인지 그리고 protected인지 그리고 디폴트인지에 따라서 그 특수 기호가 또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번 예제에서는 간단히 도구 사용 예제니까 간단히 보여드리긴 할 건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 이제 이 화살표랑 이 관계에 대한 것들에 대해 잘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abstract나 인터페이스일 때는 어떻게 작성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제 public일 때 이런 것들에 대한 표기법 같은 것들을 따로 공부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기반으로 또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간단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와서 이제 여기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플레이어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서 클래스 하나를 가져옵니다. 그럼 맨 위에는 제목을 설정을 하면 되는데 이때 클래스 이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는 플레이어를 들어가게 되고 요 두 번째 있는 란에다가는 이 클래스 내부에 있는 멤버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플러스가 public이고 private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와 있는 거는 private string name이니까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로 바꿔주고 field name을 name 그리고 타입은 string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method가 이제 두 개가 있죠. 이 마지막 세 번째 란에서는 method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public이니까 플러스 그대로 유지를 하게 되고 여기다가 생성자인 플레이어 그리고 타입에는 이제 매개 변수로 string이 들어가 있죠. 그럼 string을 작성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return 하는 게 없으니까 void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method는 bool 타입의 play라는 method죠. Public이니까 플러스 그대로 유지해주고 얘는 플레이. 그 다음에 타입은 die라는 클래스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die하고 die 한 다음에 return 타입은 boolean 이렇게 해서 클래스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두 개도 똑같이 진행을 하면 됩니다. 얘는 이제 클래스 이름이 die이고 필드는 face value, 타입은 int, 그리고 die, 여기는 void고 두 번째 method는 이제 get face value 하고 타입은 없, 매개 변수는 없고 return형은 int형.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method 추가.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클릭하고 우클릭을 하면은 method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늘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public인 roll 하고 타입은 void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die에 대한 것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dice game.
네, dice game 해주고 여기서는 필드 멤버가 3개가 있죠. 그러면 그 3개를 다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플러스라고 되어 있으니까 private인 마이너스로 변경을 해주고 field name을 적고 타입을 die 하고 필드 추가를 계속 할게요. 게이머고 타입은 플레이어 하고 이제 method가 한 개 있죠. 아, 생성자인 dice game 타입은 없고. 어, 네, 네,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클래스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솔직히 이제 보통 문제를 막 꾸지 않는 이상에는 이 타입 같은 게 보통 private이나 public으로만 나오니까 어떤 게 마이너스고 어떤 게 플러스인지 이 정도만 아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다른 protected나 디폴트가 어떤 기호를 쓰는지 알고 가시는 것도 중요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당연히 이제 선을 그리게 되겠죠. 근데 제가 여기서는 이제 여기에 되어 있는 대로 선을 넣긴 할 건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 이제 클래스 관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그거에 맞는 화살표를 그리시면 됩니다. 이때도 이제 마우스를 위에다 올리면은 이게 어떤 것인지 이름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보시면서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die 하고 네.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간단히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클래스 다이어그램, 무슨 그 다이어그램을 그린다 했을 때 이게 상당히 점수가 되게 많이 부여되어 있는 편이에요. 근데 만약에 나는 화살표도 모른다 하더라도 그래도 좀 조금이라도 그려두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부분 점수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화살표를 잘 모른다 하더라도 클래스까지는 이제 쉽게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클래스까지는 그래도 다 그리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클래스 다이어그램 문제가 나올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작년에 시험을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코드를 준 다음에 코드에 대해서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작성하라라는 문제가 나왔었고, 또 최근에는 이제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주어지고 이 그림에 대한 이제 설명으로 이제 적절하지 않는 게 무엇이냐라는 식으로의 문제가 출제되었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 다이어그램이 되게 많이 나오는 유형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은 적어도 한 문제는 이제 맞춰갈 수 있다. 근데 그 문제도 되게 배점이 높은 문제여서 꼭 짚어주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퀀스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시퀀스 다이어그램은 단순하게 이제 method들이 움직이는 이런 과정을 그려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클릭해서 간단히 오브젝트 가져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클래스별로 다 작성을 해두었고요. 여기서 이제 클래스 간의 이동을 할 때 이제 어떤 method가 사용됐는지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더블 클릭하면은 이 메시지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용되는 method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이게 여기서 그림이 살짝 잘못된 부분이 있는데 이 플레이어에서 다 부르기 때문에 이렇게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이제 호출하는 방향으로만 되어 있는데 시퀀스 다이어그램 그리실 때는 호출을 하고 다시 돌아오는 리턴 방향 부분도 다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시퀀스 다이어그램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 부분은 아니어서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왔다 하면은 이 코드들의 흐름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분석해서 그 순서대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use case랑 클래스 다이어그램 그리고 시퀀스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해봤는데 혹시 이제 더 궁금한 부분이라던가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은 자유롭게 채팅창으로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조수희 조교,
네,
너무 수고 많았고 지금 이제 실습을 통해서 클래스 다이어그램, use case 다이어그램, 시퀀스 다이어그램 이렇게 세 가지를 그렸잖아요.
네, 맞습니다.
요 시퀀스 다이어그램 잠깐만 좀 크게 확대해 줄래요? 지금 아니 도구에서 그린 거요. 예, 잘했어요. 이거에 대한 그림에 대한 또 그 해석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서 잠깐 좀 설명을 해보면 시퀀스 다이어그램 보면 그 저기 dice 게임이라는 게 이제 메인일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래서 메인에서 플레이어에게, 플레이어 객체에게 "야, 게임 해라" 이렇게 해갖고 play method를 던진 거거든.
네,
그러면 이제 그 플레이어가, 게이머가 이제 받아서 D1이라고 하는 그 dice 첫 번째 주사위를 던진 거잖아요. 그래서 롤이라고 하는 method를 통해서 첫 번째 주사위를 던지고 그 다음에 get face value 해갖고 그 지금 값이 얼마인지를 가져온 거고, 그 다음에 또 플레이어가 두 번째 그 주사위 객체 D2에게 또 롤로 해갖고 주사위를 던지고 그 다음에 get face value를 갖고 온 거잖아요. 그러면 저기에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았지만 이제 플레이어가 뭘 하는 거예요? 두 주사위의 합이 7이면은 이겼다. 또 아니면은 졌다. 이거를 이제 dice game에다가 또 return해 주겠죠. 그죠? 아직 return은 저기서 나오지 않았는데 return 까지 한다면 승리했다.
맞습니다.
true면은 승리했다. false면은 이제 이렇게 패배했다. 그거를 이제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그려주면은 아, 객체와 객체 사이에 어떤 순서로 뭘 주고받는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명확하게 나타내는 그런 그림이 시퀀스 다이어그램이 되어지겠어요. 네, 세 가지 제일 중요한 그림들, use case, 클래스 다이어그램, 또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그렸는데, 조수희 조교?
네.
그 학생들이 요거 세 가지는 잘 이해했을 것 같고, activity 다이어그램 하나만 더 그려볼 수 있을까요?
Activity 다이어그램이요?
네. 거기에서 아까 뭘 했냐면은 우리 그 예상 문제 중에서 렌트카 예제 있잖아요. 그래서 가서 렌트카를 이제 이렇게 조회를 했는데 그 렌트카가 지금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있으면은 차를 렌트해 가고 없으면 예약을 걸어놓고 렌트 업무를 이제 종료한다. 그래서 시작 한번 버튼 눌러줘 볼래요? Activity에서 시작 activity. 예. 예. 그런 다음에 렌트카 검색 activity를 한번 좀 해볼까요? 렌트카 검색. 그러면 그 결과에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렌트카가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두 가지 yes인 경우와 no인 경우. Yes인 경우에는 예, 차 대여, 렌트카 대여. 그 다음에 없으면은 그냥 렌트카를 예약을 하면 되겠죠, 그죠? 예약.
그러면은 이제 뭐 아주 단순하지만은 차를 대여하던가 아니면 예약하고 렌트 업무 종료로 이제 모이면 되어지겠죠. 아니, 마지막 끝나지 말고 뭐 렌트 확인하는 거 하고 렌트카 확인, 어쨌든 대여가 됐던 예약이 됐던 렌트카 확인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이 업무를 이 activity를 종료한다.
아,
이렇게 하면 <laughs> 예, 아니면 렌트카 확인을 좀 내리고 차 대여랑 예약이 이렇게 좀 같은 선으로 들어가면 더 훨씬 좋겠다.
어, 이쪽 방향이요?
아, 말고 말고요. 예약이랑 차 대여가 같이 merge 해갖고 렌트카 확인으로 들어갈 수 있나? 뭐 그렇게.
아, 어,
네, 그렇게. 그래서 렌트카를 중간에, 확인을 중간에 두면 차 대여를 절로 빼고 뭐 이렇게 하면 중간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런 식으로, 맞아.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아주, 아주 이렇게, 아주 너무 단순하지만 그런 렌트카를 검색해서 원하는 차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대여랑 예약을 하고 그게 대여나 예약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고 이 활동을 종료한다. 이런 식의 하나의 activity diagram이 되어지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너무 수고 많았고, 그러면 화면 공유 종료해 주면 되겠습니다.